네, 네, 포항 북구 출신 김정재 의원입니다.
질의하시기 바랍니다.
어, 장관님, 네, 이번 제가 국감을 통해서 포항 그 지진을 초래한 지열 발전 사업에 대해서 어, 좀 다뤘습니다.
네.
그 오, 오전 중에 존경하는 김성환 의원님께서 지적하셨듯이 그 넥스지오라는 업체 그 선정은 첫 단추부터 굉장히 잘못 끼워졌습니다. 그 넥스지오 컨소시엄은 단순히 그 발전 경험이 한 번도 없는 그런 그냥 시추 업체입니다. 지금 화, 어, 화면 한번 보시겠는데요. 이 당시에도 이 평가위원회 평가 의견서인데 한번 보시면 이 사업이 사백삼십삼억이라는 정부 과제입니다. 정부 과제인데 그 고작 이 평가 의견을 보면 성공 시 사업 상업화가 상업화 가능성이 큼이라는 딱 두세 줄에 불과합니다. 이분이 구십삼 점을 줬습니다. 이렇게 이번 지열발전 사업은 처음부터 업체 선정 과정에서 굉장히 문제가 많았다는 점, 그래서 이번에 그 철저히 좀 규명될 수 있도록, 어, 꼭 좀, 어, 산자부에서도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.
네, 그러겠습니다.
예. 그다음에 이번 국감을 통해서 그 지열발전 사업의 주무부처인 우리 산자부 그리고 전담기관인 예기평, 수행기관인 넥스지오에 대해서 어, 전체적으로 이 사업 진행의 과정에 어떤 문제점이 있었는지 제가 이번에 지적을 좀 했습니다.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, 모두가 적절한 대응을 하지 못했고 또 사후에도 대책이 상당히 부적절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중요한 내용만 짚어보면 먼저 지적했듯이 지진의 위험성을 미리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. 넥스지오는 그 지열 발전이 지진을 발생시킨다는 위험을 사전에 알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뭘 했느냐? 서울대학교 건설기술연구원, 지질자원연구원 등 국가기관으로 구성된 연구원과 함께 백 페이지짜리 저렇게 미소진동 관리 방안을 만들었습니다. 미소진동이라는 건 지진을 의미합니다. 지진이라 하면 겁낼까 봐 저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죠. 그래서 미소진동 관리 방안을 만들었다는 것으로 봐서, 어, 지열이, 지열 발전이 지진을 발생하는 걸 알고 있었던 겁니다. 산자부는 어땠느냐? 당연히 알았어야 합니다. 예기평은 어땠느냐? 당연히 알았어야 합니다. 왜? 이천십 년에 이 사업을 시작했는데 이천구 년에 이미 스위스 바젤에서 지열 발전 때문에 지진이 일어났다는 것, 인재라는 게 밝혀졌기 때문에 주무부처에서는 당연히 주의 의무를 다해서 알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. 어, 그 말씀을 꼭 드리고요. 두 번째는 주민 수용성인데요. 이, 이번에 이번 지열 발전은 지진이 나고서야 주민들이 알게 됐습니다. 그 당시를 돌아보니까 주민의 동의를 제대로 받지 못하고 소통을 전혀 하지 않았다라는, 어, 말씀도 좀 드립니다. 이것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. 그다음에 이 선정 그 기준인데요. 위치 선정인데요. 위치 선정은 이미 제가 지적했다시피, 어, 민가에서 고작 오백 미터도 떨어지지 않았고 흥해읍 주민이 삼만 오천 명, 또 양덕동 주민이 삼만 칠천 명에서 불과 일 킬로미터 내지 삼 킬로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아서 어, 왜 이랬느냐. 그 선정 기준을 보니까 안전성이라든지 아니면 인가와의 거리 이런 기준이 전혀 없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사전에 많은 문제점을 안고 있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이것도 다 좋습니다. 이것도 좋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전 매뉴얼만 제대로 있었더라도 막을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안전 매뉴얼 구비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그 삼 점 일 지진이 일어난 다음에 정부에서 어떤 조치도 취하지 어, 않았다는 이번에 대처 부족을 장관님께서 어, 그래도 음, 굉장히 겸허하게 인정을 해주셔서 어, 좀 그, 그나마 제가 좀 마음이 놓입니다. 어, 그리고 또 진상규명을 약속한 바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지역구 의원으로서 꼭 약속을 지켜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그다음 신호등 체계입니다. 말씀드렸다시피 신호등 체계를 어, 넥스지오에서 마음대로 바꿨습니다. 그 최고 위험 기준, 저 지진 기준이 이 점 오, 이 점 공이었었는데 그것을 이 점 오로 그냥 마음대로 바꿨습니다. 그래서 바꾸기 전전날 이 점 이라는 지진이 일어났는데도 보고를 안 했죠. 어, 그리고 바꾸고 난 다음에 이 점 삼이 일어났는데도 안 했죠. 이때 보고만 제대로 하고 대처를 했어도 또 막을 수 있었다는 그런 아쉬움이 들고요. 어, 그리고 또 더 아쉬운, 더 지금 잘못된 거는 이거 임의로 변경하면서 그 지진이 일어났을 때 직접적인 영향을 받고 피해를 받는 포, 보고 대상에 포항시와 기상청을 제외시켰다는 거. 이거는 큰, 정말 이거는 뭐, 이걸 한 넥스지오도 잘못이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했던 이 주무부처도 문제가 많, 많습니다. 어, 다음에 사후 대처입니다. 이 사후 대처에서 이번에 뭐 정부 조사단에서 그리고 산자부에서 굉장히 그 적극적으로 임해 주셔서 정부 조사단을 띄우고 일 년 동안 조사해서 촉발 지진, 인재라는 게 판명이 되었습니다. 아쉬운 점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쉬운 것은 이번에 그나마 그 산자부와 그 넥스지오는 삼 점 일 지진 이후에 어떤 대처도 하지 않았다라는 걸 이번 국감을 통해서 인정을 했습니다. 근데 유일하게 예기평만큼은 아직도 책임 회피에 급급합니다. 허위 자료 제출했고요. 법률 자문 받은 적 없다고 거짓말을 하고 현장 조치했다고 허위 답변을 했습니다. 임춘택 원장은 지난 국감 출석에서 제가 삼 점 일 지진 이후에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하니 펄쩍 뛰면서 현장 조치 취했다. 수번, 수, 수차례 이야기를 했습니다. 질, 저 전문가와 함께 예기평 직원을 내보냈다고 했습니다. 지진은 사월 십오일 날 일어났는데 오월 삼십일일 날 내보냈습니다. 어디에 내보냈느냐? 포항 현장은 가지 않고 서울 송파구에 있는 넥스지오 본사로 내보냈습니다. 아니, 지진이 일어난 지역에 안 내보내고 본사가 있는 서울에 내보내서 뭘 검증을 하고 무슨 조사를 했다는 겁니까? 이걸 국감장에서 예기평 원장이 뻔뻔하게 수차례를 얘기를 했습니다.
도저히 이 부분만큼은 이런 뻔뻔한 답변, 무책임한 태도에 대해서는 용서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이것이 이번 지진을 바라보는 예기평의 태도인지 장관님께서는 예기평에 대해서 반드시 합당한 책임이 따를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지금 우리 앞에 놓인 가장 시급한 과제는 어, 지열 발전 진상규명도 물론 있겠습니다만 그것은 지금 감사원 감사를 하는 또 중이고 저희가 또 어, 국회의원 저희도 또 살펴보고 있으니까요. 그건 당연히 하는 거고요. 더 시급한 거는 지금 피해 지역 주민에 대한 복구 지원 그리고 실질적인 배보상입니다. 이 관련해서 지금 포항지진특별법이 조속히 논의돼야 되는.
네, 의원님 말씀 주신 것처럼 예, 이 그 우리 포항 지열 발전의 그 선정의 사업자 선정의 배경, 또 선정의 과정, 또 절차, 또 그 이후에 따른 여러 조치들에 관한 사항이 현재 감사원에서 감사가 진행 중입니다. 그거에 그래서 진상이 밝혀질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. 저희도 그 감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해서 그 저 진상규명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. 예, 그 다음에 결과적으로 우리 포항 그 시민이 피해를 입으셨기 때문에 사실 정부 차원에서도 특별재해 지원뿐만 아니라 특히 이번에는 뭐 우리 이번 국회에서 임시 그 추경 예산을 통해서 또 가능한 한 그 지원책들을 지금 마련해서 그 우리 포항 시민들에게 그 저 가능한 한 지원책을 마련해 드리고자 하고 있습니다. 예, 이제 그에 더 넘어서 지금 이제 그 의원님 지적해 주신 것처럼 관련에 대한 그 지원을 더 하는 문제가 지금 현재 법으로 지금 현재 그 내용이 들어와 있고요. 그거에 대한 우리 국회 차원에서 논의가 이루어지는 것에 우리 정부도 적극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적극 참여하겠습니다.
예. 예, 다음은 존경하는 김기선 질의하시기 바랍니다.